안녕하세요. 줌덕라이프입니다. 오월 십삼일 방탄소년단 멤버 진은 인스타에 다섯 장의 사진을 올렸는데요. 숙소인 한남 더힐에서 찍은 사진과 함께 포켓몬 캐릭터들과 찍은 세 장의 사진을 업데이트했습니다. 이곳은 베스킨라빈스 한남 하이브점에서 하는 행사였는데요. 그리고 그날 한남동에서 진을 봤다는 목격담들이 줄줄이 있었습니다. 그 이유 한번 알아볼까요? 다른 약속으로 한남동을 가게 되었는데요. 약속 장소 옆이 바로 베스킨라빈스 한남점이지 뭐예요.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겠죠?
백십팔 번, 백십구 번, 백이십 번 계실까요? 네, 백십구 번, 백이십 번.
사실 저는 포켓몬 캐릭터들도 잘 모르는데 여기까지 오고 보니 들어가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
아, 아. 귀엽다, 귀여워.
네,
포켓몬 빵이 있어.
귀여워.
좋아, 좋아.
귀여워.
포켓몬. 우와, 꼬부기 나왔다. 우와, 잠만 뭐야
걔네들 잠만보 뭐 이런 애들 그 캐릭터 있는 거 있잖아.
우와, 메타몽도 있다.
비싸다. 맞아. 아, 근데 이거 아메리카노 이게 너무 탐난다. 이거 하나 사야겠다. 집에서 내가 마셔야지 저건.
만 사천백 원이에요.
귀여워.
그런데 제가 사진을 찍고 보니 인도 옆에 대로변 쪽에 있는 포토존은 <laughs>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오픈이 되어 있어서 와, 석진이가 저기서 사진을 찍었다면 누구나 다 봤겠구나 싶더라고요.
나 지금 소름 돋았잖아.
나 지금 두 번째 소름.
어, 나 소름 돋았어, 지금. 와. 와, 나 소름 돋았어, 소름 돋았어, 진짜. 대박이야.
나 지금 나 순간 근데 길을 잃었잖아. 이백구십오 번?
아, 잠깐만. 난 뭐 듣지도 못했어.
진짜 미쳤어. 언니 이런 인형들이야.
여기 뭐라고 돼 있어?
올라가 볼까?
와. 와. 그러니까. 아, 헉, 뭐야, 이건 또 너무 귀엽다. 어머머머, 이 전등, 전등 봐봐. 세상에. 귀여워. 어, 아, 포토부스.
아, 그래요? 하나밖에 못 가지.
어, 하나밖에 안 된다 그랬었어.
아, 그래. 그럼 아니,
그 빵은 고를 수 있는 거야, 그러면? 아.
그러면 예, 저 로켓단으로.
나 여기서 이거, 이거, 이거 다 먹어봤는데. 안 먹어본 걸 사야 되는데? 십삼 번이요. 네. 네. 감사합니다.
오예. 우와, 인형 예쁘다.
이게, 이거는 너 거고 이건 오빠 거야.
기분 좋아요.